자, 이천십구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G조 첫 번째 경기에서 전북현대가 베이징 궈안을 삼 대 일로 격파를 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그 친정팀 전북과의 맞대결, 이른바 김민재 더비로 굉장히 관심을 모았었는데요.
음.
주인공은 김민재가 아니라 이동국이 됐습니다.
네.
네.
이동국이 골과 어시스트를 모두 다 했고 김민재 선수 조연 정도 한 것 같아요.
네.
이동국 선수가 골을 넣을 때, 에,
약간 악역으로, 그러니까 영화로 치면, 어, 주인공이 이동국이고 약간 그 빌런 정도의 역할, 김민재 선수가.
네. 갑자기 거기서 드리블을 하면서 로페즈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김민재 선수가 베이징에 오늘 선발, 어, 센터백으로 출전을 했고요. 사실 입장할 때부터 약간 표정이나 이런 게 좀 그 평정심을 가진 것 같진 않았어요. 약간 좀 웃을락말락 혹은 좀 어색해하는 이런 표정들이 좀 보였었는데 어쨌든 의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이 경기에 대한 특별한 감정이라는 걸. 네.
어제 공식 훈련에서도 사실 공식 훈련을 상대팀을 보진 않는데 기자들이 김민재 선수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김민재 선수 인터뷰를 했고 김민재 선수도 뭐 악플도 제가 안고 가야 되는 거죠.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했으니까 자신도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뭔가를 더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저희 방 시청자분들이 얘기하시는 걸 들어보면 뭐 경기 끝나고 눈물을 흘렸다는 뭐 얘기들이 들린다고 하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로 굉장히 상념이 교차하는 김민재 선수에게는 그런 시합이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하지만 뭐 그런 저런 이런 걸 다 떠나서 오늘 베이징의 주전 수비수 김민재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그 후회스러운 아니면 좀 그 복귀를 할 부분이 많은 그런 경기였습니다. 조금 전에 류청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어, 이동국 선수의 골, 그 역, 어, 그, 이, 다시 앞서가는 이동국 선수의 두 번째 골 과정에서 김민재 선수가 좀 보면서도 굉장히 저희 의아해했잖아요.
네.
갑자기 공을 몰고 나와서 그것도 수비 진영에서 상대 공격수가 많은 상황에서 걷어내지 않고 횡으로 볼을 가지고 가다가 뺏겨서 그게 이제 실점으로 갔단 말이에요. 좀, 어, 정상적인 경기 운영을 하지 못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제가 보기에는 지금 김민재 선수를 데려간 이유도 베이징이 공격력은 좋지만 수비력이 좋지 않아 데려간 거거든요.
네. 네.
첫 경기 무실점을 하고 왔는데 이번 파트너도 유다바오라고 중국 대표지만 수비수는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 김민재 선수가 조금 더 안정적인 경기를 해야 되는데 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공을 이제 뺏어서 다시 나가는 도중에 그러니까 상대가 많은데 거기서 드리블하다 다시 끊기니까 김민재가 치고 나왔던 그 측면에는 심지어 전북 선수가 두 명이나 있었어요.
네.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뭐 어떻게 보면은 김민재 선수 입장에서는 부담이 많이 뭐 됐을 거고요. 근데 그 부담을 이기지 못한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 왜냐하면 그냥 굳이 김민재가 아니라 하더라도 대체로 대개의 선수들이 그런 상황이라면은 외곽으로 걷어내거나 아니면 좀 그 동료에게 연결을 시켜줬어야 되는 상황에서 드리블을 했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전북을 도와준 셈이 돼서 아까 저희 뭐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뭐 전북한테 헷갈린 거 아니냐, 어디 가고 있는지 이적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음. 네.
그럴 만큼 약간 좀 어이없는 실수가 나왔었고, 뭐 그 이후로 좀 분위기가 확실히 전북한테 좀 넘어간 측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날 경기에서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날 경기 한, 경, 한 장면만 고르려면 승부처는 딱 그 장면이죠.
네.
김민재가 뺏기는 순간 전북 선수들이 오른쪽 측면을 파고들고 있었고 한교훈 선수가 내준 걸 이동국 선수가 이제 차 넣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 순간 사실 경기 끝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일 대일 만들 때까지는 사실 전북이 빨리 골은 넣었지만 압도하지는 못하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전북도 수비의 허점을 드러낸 상황이었는데 김민재 선수가 후반에, 그것도 이제 후반에 어, 저, 베이징의 분위기가 오르는 상황에서 찬물을 끼얹었기 때문에 베이징이 그걸 극복하기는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김민재 선수가 사실 뭐 리그 개막전은 굉장히 잘 치러내면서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음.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김민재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뭐 스피드, 뭐 파워, 그리고 빌드업에 도움을 주는 역량, 뭐 공중볼 다투면서의, 어, 장악력, 이런 것들이 김민재 선수가 갖고 있는 굉장히 그 두루두루 그 수비수로 치면 육각형 수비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선수인데, 어, 전북과의 경기 아무래도 그 감정적인 동요를 잘 이겨내지 못한 것 같고, 그러면서 정말 이동국 선수가 그 열일곱 살 형이잖아요. 거의 삼촌급인데 그 어떤 고참의 품격, 경험의 어떤 힘이 어떤 것인지를 너무도 침착하게 팀 공격을 잘 풀어내면서 보여줬습니다. 뭐 본인의 골도 넣고 김신욱 선수 골 장면에서의 도움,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보여줬던 아주 우아한 플레이들이 정말 경탄을 자아냈어요.
왼발로 골대도 맞췄죠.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아주 좋은 찬스.
네.
어, 로페즈가 내주고 그냥 차면 되는데 접어가지고 일부러 제가 보니까 치워서 안 넣었나요?
<laughs>
그 정도로 기회를 많이 잡았고 이동국 선수가 차기만 하면 위협, 위험한 장면이 나올 정도로 철렁거렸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어, 베이징궈안 팬들은 반대로 이동국이 원톱으로 나왔을 때 뭐야 오늘 경기 비기려고 하나?
네.
이런 생각이 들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동국이 아무리 잘하더라도 언제적 이동국이야.
그렇죠. 마흔한 살입니다. 마흔한 살.
마흔한 살이고 칠십구 년생인데 프로필 보면서 놀랐을 거예요.
네.
근데 왜 나왔는지 정말 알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칠십구 년생이면 이제 마이클 오웬이 칠십구 년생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언제적 마이클 오웬입니까?
어, 언- 정말 언제적 선수예요.
그, 어, 연예인 중에서는 이효리 씨가 칠십구 년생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맞습니다.
<laughs> 네.
이효리 선수, 이기찬, 가수 이기찬.
리, 류청 기자보다 두 살이 많습니다. <laughs> 네.
저보다 많은 선수가 골을 넣을 거라고는, 네, 정말.
네. 근데 아무튼 뭐 이동국 선수가 지난 시즌에도 전북현대 팀 내 최다골을 넣었던 선수이고, 올 시즌에도 지금 뭐 첫 번째 그 아주 중요한 경기인 에이씨엘 첫 경기에 나와서 정말, 어, 경기 끝나고도 엠오엠도 받았고요.
음,
맹활약을 했기 때문에 이동국 선수의 어떤 품격을 확인할 수 있는 경기였고, 에이씨엘 역대 최다골, 어, 기록을 계속 이어나가게 됐습니다.
네.
어, 이동국 선수의 그런 어떤 위엄이, 어, 좀 인상적이었고요. 사실 모라이스 감독의 전북이 최강희 감독 시절의 어떤 유산을 저는 고스란히 물려받아서 아직까지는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허점이 좀 많이 보였기 때문에 불안 요소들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골이 어떤 보약이 되면서 위기를 좀 넘긴 면이 있습니다. 좀 수비 쪽에 좀 불안 요소가 좀 많이 있지 않았나요? 특히 측면 쪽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수비형 미드필더를 두 명이 나왔잖아요.
네.
신형민 선수도 놓고 손준호 선수를 나왔는데 그 골 장면, 실점 장면을 보면 거의 텅 비어 있거든요. 예, 그런 장면도 많고 어쨌든 앞에서는 뭔가를 시도하려고 압박을 많이 했지만 뒤로 넘어왔을 때 그 커버하는 부분이라던가 어, 전북이 좀처럼 보여주지 않았던 수비 선수들이 헤딩 과정에서 겹쳐가지고 넘어진다던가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래서 이날 경기에서 정말 졌다면 전북이 개막전도 못 이겼잖아요.
네. 음. 네.
홈에서 한 수 아래로 보는 대구한테도 못 이겼고 이날 경기도 망쳤다면 모라이스 감독이 초반부터 흔들릴 수 있었는데 그 흔들리는 걸 어, 마흔한 살 이동국이 아, 그냥 딱 잡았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진짜 딱 잡아버렸어요.
아, 근데 진짜 모라이스 감독이 그 제가 볼 때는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는 분 같은데 골 들어가니까 막 되게 뭔가 어색한 그런, 예, 뭔가 이렇게 그런 표현을 잘 안 하던 사람이 하는, 그러니까 뭐 무리뉴 감독이나 클롭 같이 이렇게 정말 자신 있게 하는 그런 동작이 아니라 아주 어색하게 느껴질 것 같은, 그러면서도 얼마나 좋아하는지 느낄 수 있는 그런 세레머니 보여줬습니다.
음, 풍, 풍차 돌리기를 했죠. 네. 네. 음.
그러니까 마음의 부담이 굉장히 큰 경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자, 어쨌든 뭐 전북이 위기를 넘겼기 때문에 앞으로 또 다 곧 수원과 경기도 있고 또 에이씨엘 계속해서 어, 경기들을 치러야 되는 상황에서 또 좋은 발판을 마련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이동국이 골을 넣은 것도 인상적이지만 어쨌든 이동국이 또 도움을 준 선수가 김신욱이었다는 거.
네. 네.
김신욱이 자신이 뭐 김신욱 물론 발도 좋지만 자신이 가장 위협적인 헤딩으로 그, 그때도 김민재 선수였어요.
네.
김민재 선수 뒤에 쳐졌다 갑자기 튀어나오면서 헤딩을 했는데 정말 정확하게 꽂혔었고 한교원 선수도 부침이 있었는데 한교원 선수는 오늘 한 골 한 도움을 올렸죠.
네. 그렇죠. 오늘 아주 그 첫 단추를 아주 잘 끼워줬습니다. 한교원 선수가 골 장면도 그렇고 도움 장면도 그렇고 그 외에도 왼쪽보다 오른쪽 공격이 오늘 전북의 주요 루트였는데, 어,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해주면서 전북의 첫 승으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뭐 전북 얘기도 전북 얘기입니다. 김민재 선수 얘기를 좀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뭐 이 경기 여파가 좀 클까요? 뭐 중국 아까 잠깐 취재를 하셨는데, 예.
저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중국에서는 지금 좀 난리가 났죠. 왜냐면 그것은 수준과 무엇을 떠나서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공을 좀 잘못 찼다면 아, 뭐 실수는 할 텐데 저걸 봤을 땐 왜 저러지 하는 장면이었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음, 욕이 엄청나게 달리고 있다고 하고 예, 예, 실제 상황입니다.
네. 예, 그 시, 시, 실제 상황인 거죠. 예, 전북 팬들이, 예, 베이징 팬들이 첫 경기 끝나고는 호평이 많았는데, 예, 게다가 이게 그 냉정하게 제삼자 입장에서 보면 욕먹을 만한 입장이네.
네, 지금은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왜 공을 끌고 나왔냐?
왜냐하면 친정팀과의 경기에서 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게 뭐 좀 정말 그들은 그런 경험들이 있으니까 오해를 할 수도 있지만 그걸 떠나서도 아, 담이 작은가?
어, 오해도 할 수 있죠. 어, 진짜로 오해도 받을 수 있는 행동. 음,
어떻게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친정팀만 했다고 저렇게 기량이 백팔십 도 바뀌지?
그렇죠. 저거는 예.
잘못 싸웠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팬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제가 보기엔 슈미트 감독도 그렇게 판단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럴 수 있네. 예.
왜냐면 중요한 경기를 위해서 뽑았고
사실 에이씨엘 때문에 데리고 온 거잖아.
아니죠. 물론 이제 시점이 많긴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에이씨엘에서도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했던 거잖아요.
아, 다- 그건 당연한 거죠.
예.
아, 모든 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김민재 하나만 있으면 어느 정도 수비가 안정될 줄 알았는데 치명적인 실수를 한 거잖아요.
예. 음.
그리고 그 뒤에도 사실 좋지 않은 장면이 몇 개 나와, 나왔어요. 그러니까 멘탈이 흔들리는 장면을 보여줬기 때문에 슈미트 감독이 또 칼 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라운드 리그부터 잴 수 있죠. 아, 내가 잘못 생각했나?
음.
오히려 공, 지난 시즌처럼 치고 받아서 많이 넣어서 있는 scoring 게임을 해야 되나? 이런 판단이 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한 경기라고 보고, 아, 분명히 불러서 대화를 할 텐데 김민재 선수가 좀 잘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전북 얘기 이동국 선수 얘기만 하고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 조금 끝내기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어, 일단 김민재가 빠진 전북 수비 얘기를 조금 하고 어, 마무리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홍정호 선수하고 김민혁 선수가 나왔는데, 그 베이징의 주전 공격수 박한부 선수가 지난 시즌 열아홉 골을 넣은, 그래도 중국 리그에서는 좀 먹어주는 공격수거든요.
음.
근데 오늘 거의 뭐, 예, 거의 뭐 기회를 잡지 못했어요, 오늘 많이.
아니, 유럽에서도 먹어줬었죠. 예. 그러니까 일 대일 대결에서는 김민혁과 홍정호가 합격점을 받을 만하지만 다만 이 앞에 이 수비를 지휘하는 부분, 그리고 또 오른쪽 측면, 그러니까 그 전북의 왼쪽 측면 김진 선수가 있던 데에서는 기회를 몇 번 줬어요.
예. 네. 네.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체적인 지휘에 대해서는 아직 살짝 아쉬움이 있는 것 같다.
네, 일단 이용도 빠졌고 또 포백의 구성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아직 조직적인 부분에서는 분명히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 게다가 그 앞쪽에서 지금 이 순삼각형으로 서 있는 뭐 이승기, 손준호, 또 신형민 이 선수들이 포백을 잘 보호를 못해준 면도 오늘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전북이 앞으로도 차근차근 좀 개선해 나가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음.
모라이스 감독 입장에서는 많은 과제를 승리와 함께 떠안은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뭐 그래도 리그 우승권 경쟁 후보인 것은 당연히 오늘 보여줬다고 봐야겠죠? 챔피언스리그도 그렇고.
어, 아니면 이상한 거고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전북은 어쨌든 관리인 거예요. 전북은 이제 이기냐 못 이기냐 아니라 이겨야 될 경우에 승점 관리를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팀인데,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가장 큰 짐이었던, 왜냐면 일 차전, 리그 일 차전을 아, 생각만큼 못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승점 일 점만 얻었으면 정말 머리가 아팠을 텐데, 그래도 삼월 달에 또 정비할 시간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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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이엠에이치데이를 두 경기 하면서 어, 그 전까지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기는 경기 계속 한다면 전북은 사월 이후에는 정말 무서운 상승세를 탈 수도 있다.
네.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지조 다른 경기장에서는 우라와가 부리람, 부리람을 이 대 영으로 잡았다고 합니다.
음.
자, 여기서도 이제 전북, 우라와, 베이징, 부리람 서로가 서로를 그렇게 쉽게 볼 수 없는 상대들이기 때문에 오늘 전북의 승리는 일단 그 자체로는 좀 환영받아야 되는 그런 결과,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는 다음에 또 에이씨엘이든 이피엘이든 뭐 K리그든 다양한 소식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자주 나오세요.
네, 자주 나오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